전남 여수공단의 엘지화학과 한화케미칼 등이 대기오염물질 측정값을 13,000건이나 조작한 것으로 드러나 충격을 줬습니다. 부산의 사정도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. 감사원이 부산 지역 측정 대행업체를 점검한 결과 2017년 한 해 동안 전체 측정 기록의 27%, 5,100여 건을 조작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지난해에는 무려 6,200여 건을 조작해 부산의 조작 건수가 전국에서 가장 많았습니다.
굴뚝에서 검은 연기가 너무 악취가 너무 심하다. 그러면은 그 다음 날 측정할 때 아무 문제 없다. 항상 측정하면 문제가 없대요. 수치상에서는 안전하다. 그게 지금까지 했던 말들이 다 거짓이라는 것이 판명되었기 때문에.
이런 조작이 가능한 건 해당 사업장이 주도하는 이른바 셀프 검사 제도 때문입니다. 사업장 대부분이 검사업체에 위탁하는데 검사업체는 사업장의 입맛에 맞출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겁니다.
갑을 관계가 형성돼 있기 때문에 그 기업체가 요구하는 대로 수치를 더 낮게 조작을 해서 기재를 하거나 그리고 실제로는 측정을 하지 않고도 측정한 것처럼 허위로 기재할 수밖에 없는.
부산시는 이런 조작을 한 4개의 대행업체에 대해 영업정지 조처를 내리고 사업장과 대행업체를 동시에 단속하는 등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10월 달에 가면은 요 특사경에서 그 수사권을 가진 분들이 같이 움직여 주기로 했기 때문에 저희보다는 조금만 성과를 안 낼 수 있을까.
무엇보다 대기오염 물질 측정 의뢰를 해당 사업장이 아닌 제3의 기관에서 하도록 하는 근본적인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. KBS 뉴스 강지아입니다.